잘했어.
결혼 일찍 해야지 일찍 해야지 하면서 진짜 이렇게 일찍 하게 될 줄 모르긴 했어요.
스물다섯 살에 결혼하는 이다정.
<laughs> 제일 빠르죠.
충격.
누가 스물다섯에 결혼을 하겠어요.
방어, 멍게, 산낙지, 과메기, 초토화. 다정이 결혼해. 축하해.
너무 부끄럽다.
<laughs>
와, 양 진짜 많다. 방금 이러고 있는데 나리가 오고 나리가
너무 짜증나지 않아? 다 눌러보는 거.
진짜. 다 살 거면 눌러라.
야, 진짜 다 좋아.
그 이거 그거 맛있다. 안 보게 봤어. 또 금방이더라.
아, 그래?
응.
기름진 거 먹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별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휴, 좋아. 축하해. 오. <laughs> <laughs>
가까이 있는 거 잡을 것 같은데요, 그냥.
아니다, 모른다. 아니다, 절대 모른다.
좀 표정을 좀 밝게 가면 찍어.
사진 찍어.
내가, 내가 이래갖고, 내가 지금 의자에 안 놓고
어, 어, 어.
공을 잡을 것 같은데,
통과하시겠어요?
어, 공이야.
두 손으로요.
공이야.
<laughs>
하면 안 될까? 그죠?
어, 실이다. 어. 어, 이건 좋은가 보다.
내가 이제, 내가 들어가가지고 내려가지고 공밖에 못 잡는다, 이거. 그죠? 딴 게 없나? 그래.
<laughs> 예, 예.
집에 갖고 가야지.
그래.
나한테 보여줘. 어, 귀여워. 복숭아 모양인가? 하트 모양이네. 짜잔. 하동.
똥, 똥, 똥.
집. 예뻐. 와우. 와우. 점심 때 고기 먹고 저녁에 또 고기. 또 수치다. 예. 오미자. 대박.
오미자 막걸리.
<laughs> 아, 다정이 문신했다. 여기, 여기. 결혼식을 한 달 앞두고. 나는 팔에만 딱 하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팔을 다 채워서 할 데가 없어.
형님, 형님, 형님 빨리 해버려.
덩어리인데. <laughs> 덩, 덩어리가 막 떨어지는데? <laughs> 진짜 짜증나. 열받.
아, 아, 안 할래, 안 할래.
<laughs> <laughs>
걔들 입
응? 아니 그냥 이거 찍고 있어. 대박. 아, 근데 이 우와 대박. 음.
깜빡했을 때 왜 이렇게 작냐?
맞지? 내 차 왜 이렇게 작아? 뭐야 저거 못 들어가나? 안녕 멍멍이. 엄청 순하게 생겼는데? 아 귀여워.
보는 거 아니야 지금?
꼬리를 솔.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 산책길. 음, 이거 내가 닮았다. 어, 재밌는 얘기 해봐.
당근 아껴라.
<laughs> 씨. <laughs> 저 궁뎅이 팡팡하고 싶다.
그러니까 엉덩이가 우리도
<laughs> 저리가, 저리가 아무것도 없어. 어, 진짜 이쁘다. 이뻐, 우와.
위에가 더 예쁘지 않아?
어?
위에.
응, 맞아. 먹어보자, 냠냠.
맛있었어? 진짜 이쁘게 생겼다. 화려한 무빙.
찔먹었어.
마지막 밤. 별이 없네. 아침 집에 가자. 오. 우와, 봐라.
괜찮아? 어, 네.
초코 완성. 후, 집 도착.